안녕하세요. tvQ 고구마 밭에 나왔습니다. 어, 심어 제일 처음에 심고서 더위와 어, 추위로 인해서 건 칠십 퍼센트 정도 고사해서 어, 다음에 약 <clears throat> 열흘 뒤에 칠십 퍼센트를 보식한 고구마 밭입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와서 보니까 풀 대단합니다. 고구마는 별로 자란 거는 없고, 어, 풀만 가득 차서 자라고 있습니다. 농민들은 풀과의 전쟁, 풀과의 전쟁에서, 어, 아쉬운 얘기지만은 자한패를 합니다. 어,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요. 하지만 어떡하겠습니까? 맛있는 <laughs> 고구마를 먹, 먹으려면은 풀을 뽑고 뽑아야 되겠죠.
비가 와서 잘 뽑히네.
어제 밤새 비가 주룩주룩 장마철 마냥 내려가지고 지금 와이프와 풀을 뽑고 계시는데요. 어, 비가 와서 잘 뽑힌답니다. 다행이네요. 금세 새 두둑을 새 두둑째 뽑고 있습니다. 아이고야, 이 뭐 잡초, 원래 잡초 키워가지고 어떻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. 잡초는 거름이나 퇴비, 비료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줘도 무지개 무지하게 빨리 자라서, 어, 식물, 우리의 작물을 덮어버립니다. 왼수, 왼수 놈의 잡초입니다.
지금 고구마 줄기가 어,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약 한 십오 센티미터가 더 자라서 어, 보통 고구마 줄기가 한 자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됐을 때 흙을 손바닥만하게 해서 가운데다 폭 그냥 덮어 주시면은 거기에서 어, <clears throat> 서너 마디 정도가 이렇게 흙에 덮여서 거기에서 바로 뿌리가 내려가서 어, 고구마가 열리게 되겠습니다. 기존에 뿌리에서도 열리지만은 그런 식으로 붓을 해주게 되면은 거기에서 고구마가 많이 달립니다. 꼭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어, 고구마 줄기가 뻗어나갈 때 그렇게 흙을 덮어서 붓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약 삼십 내지 오십 퍼센트 어, 정수, 증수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떤 거는 먼저 저기 한 거는 손이 많이 뻗었다.
많이 뻗었어요?
예, 그런 거는 그냥, 그냥 덮어줘 버려야 돼.
어, 그래서, 어, 순이 약간 많이 뻗은 거는 이런 식으로 그냥 가운데에다가, 어, 옆에서 약간 파가지고 폭 그냥 덮어주게 되면은 저기에서 뿌리 형성이 잘 되고 바로 고구마 줄기가 형성이 돼서, 어, 많은 고구마가 달리더군요. 작년에 그렇게 해서 고구마 농사 재미 좀 봤습니다. 아, 뭐 단순하죠. 그냥 흙 하나 가운데다 저런 식으로 폭 덮어버리면 됩니다.